경차 같은 경우는 엔진 누유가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그걸 피하기 위해 샀는데 어, 미션 누유를 선택을 했습니다. <laughs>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차가 세 대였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사고를, 사고가 당해 가지고 이제 두 대를 정리하고 어, 요 에스엠 쓰리 이천십 년 generation 모델을 당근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조금 더 아껴 보려고요. 당근으로 구매한 이유는 중고차보다 약간 저렴하게 사기 위해서 구매를 했는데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거기서 약간 빠지거나 가격이 빠지거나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잘 골라야 될 것 같아요. 중고차 매매상 같은 경우는 자기가 경정비 같은 걸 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잘 관찰을 해가지고 구매를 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구매에 얼마를 했냐면 이백오십만 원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어, 구매한 이유는 외관이 정말 깨끗해요. 어, 깨끗하고, 그리고 이 안에 들어가 보면 키로수가 육만 칠천, 십사 년, 십사 년도 됐는데 키로수가 육만 한 저기 육만 육천인가 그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사고는 한 번 있는 거로 나왔거든요. 육만 육천 이게 적혀져 있죠. 어, 그리고 한번 앞에 그때 가가지고 본 거는 전체 봤, 봤어야 되는데, 어, 대충 봤어요. 대충 봐가지고 사고가 큰 사고가 하나 있, 있었더라고요. 일단은 앞에, 앞에만 봤어요. 뒤에는 안 봤는데 뒤에 사고가 났거든요. 한번 앞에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우리나라는 왼쪽에, 왼쪽에 저기가 있잖아요. 이거는 오른쪽 해가지고, 어, 지지대, 어, 받치는 게 있습니다. 보통 저도 차 일반인이라, 어, 차에 대해서 정확 잘, 잘은 모릅니다. 그런데 이제 잘 보라고 하는 게 휠하우스 사고가 있으면 하지 말라. 휠하우스가 이겁니다. 휠하우스 보면 실리콘이 뭐 제대로 돼 있는 것 같아요. 밑에도 그렇고. 예, 그것만 봤어요. 중요한 게 그걸 제일 중요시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거만 보고 정확하게 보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면 제대로 실리콘 싸, 싸져 있죠. 그리고 여기 보면 휀다 같은 경우는 어, 풀었는지 푼 흔적을 보라고 그러더라고요. 푼 흔적, 푼 흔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보면 다 원장이다. 그리고 뭐죠? 앞에, 예, 앞에 판넬 같은 경우는 요, 요런 게 있으면, 어, 갈리지 않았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십사 년 된 것 치고는 깨끗합니다. 여기 보면 약간의 흠집은 있는데 괜찮았고요. 그래가지고 구매를 했, 했습니다. 구매를 했고, 그리고 오일이 누수되는지 안, 누수가 되지 않는지, 어, 어, 보라고 그러는데 그때는 자, 자세히 못 봤어요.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 이렇게 보니까, 어, 누수 흔적이, 어, 누유 흔적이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색깔이 틀리죠? 위에하고 밑에하고. 음, 미션 쪽에 약간 미-, 어, 엔-, 요번에 차를 사가지고 어, 엔진을 갈다 보니까 미션 쪽에 약간 미세 누유 같은 게 있더라고요. 뭐, 뭐 그 정도야 뭐. <laughs> 뭐 어쩔 수 없죠 뭐. 이렇게 뭐 이백오십만 원인데 뭐 그런 것까지 잘 봤으면 더 잘 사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은 듭니다. 그리고 중점적으로 여기를 봤기 때문에 뭐 괜찮다. 그리고 딱 봤을 때 누유 흔적을 그때 보질 못했어요. 지하 주차장이 그래 가지고 이렇게 봤고 여기까지는 괜찮았어요. 여기 뭐 이, 이 정도야 뭐 괜찮고요. 중요한 거는 아까 어 제가 큰 사고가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그거를 봤었으면 어, 구매를 하지 않았을 수도 이, 있었을 것 같아요. 이거는 또 이렇게 보면 어, 연료 주입구하고 풀 푸시가 있어요. 어, 뒤 트렁크를 열려면 당기고 한, 한 레바에 다 있습니다. 그래, 트렁크를 이렇게 가보면 어, 지금 우산하고 넣어놨는데, 아, 여기 보면 어, 실리콘의 흔적이 있죠. 여기 뒤에 사고가 있었다는 겁니다. 여기 보면 여기도 실리콘 발라놓은 게 있죠. 어, 반대를 한번 보면 되겠죠. 반대 보면 어, 그게 없죠. 어, 반대를 보면 그게 없습니다. 여기 보면 여기 밑에 보면 이쪽하고 차이가 있죠. 반대편하고. 여기는 잠깐만, 여기도 먹었나? 아, 여기까지 수리를 했네요. 뒤에, 뒤에 길게 해서 어, 여자까지 예, 수리를 한 적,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박은 것 같아요. 바꾸서 어, 요, 요, 요쪽으로, 요쪽으로 사고가 난 것 같습니다. 아, 이걸 봤다고 하면 그때 구매를 안 했을 수도 있, 있었을 것 같습니다. 산 거 뭐 어쩔 수 없고요. 일단은 그 내장을 보면 엠피쓰리 들어가는데 이거 <coughs> 있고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컵홀더, 컵홀더가 이렇게 옛날 스타일이더라고요. 그리고 아, 뭐 재떨이가 있더라고요. 재떨이가 요즘은 어, 어, 재떨이가 있는데 요즘은 컵으로 해가지고 이쪽에 있잖아요. 컵으로 해가지고 어, 이쪽에 있는데 <laughs> 이때만 해도 이렇게 담배를, 담배 피는 문화가 없어진 지가 한, 한 십오 년, 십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뭐, 이, 얼추 이쯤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산이 됐었겠죠. 그리고 여기 보면, 어, 접이식 미러인데 반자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보통은 한번 누르면 다 열리고 그러잖아요. 이건 중간에 멈춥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멈추죠.
우리 팥폭발식만 말아먹을까?
이렇게 하면 잠깐, 이렇게 하면 멈춰요. 또 이렇게 하면 멈춰요. 이렇게 하면 멈춰요. 왜, 즉 요즘 나오는 차는 다 원터치 방식이잖아요. 이거는 반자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야죠. 저 맨날 한 입만 하다가
음, 지금 아홉 시 삼십삼 분이거든요. 요게 꺼졌다 켜졌다 해요.
라면에는 찬밥볶음도 빠질 수 없죠.
이게 접촉이 불량한 것 같아요. 어떤 때는 이렇게 잘 나오다가 어떤 때는 꺼졌다가.
배추, 김치,
어, 그리고 기어 같은 경우는 요, 요런 식으로 돼 있고요.
그리고 열선이 있어요. 열선. 열선이 이게 램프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보면 두 개 중에 한번 확인을 해봤거든요. 두 개 중에 지금 어, 운전석 쪽, 운전석 쪽 열선이 안 됩니다. 열선이 안 되고, 어, 저런 사고가 있었고, 그런데 뭐 얘기하기도 그래가지고 <laughs> 가격도 싸고 그래가지고 그냥 뭐 얘기는 안 하고 지금 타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행을 해보니까 그렇게 십사 년 된 차치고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리고 두 개, 어, 두 개 중에 고민을 많이 했어요. 하나는 경차를 살까, 이 가격으로 뭐 이삼백만 원대로 살 수 있는 게 거의 정해져 있잖아요. 어, 경차를 살까 하다가 경차 같은 경우는 엔진 누유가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그걸 피하기 위해 샀는데, 어, 미션 누유를 선택을 했습니다. <laughs> 어떻게 하다 보니까 삼 년에서 오 년 생각하고 구매는 했는데 뭐 타봐야 될 것 같고, 지금 현재 운행을 해보니까 그렇게 하체 소음이나 꿀렁거림 그런 건 없더라고요. 이때 산 차 있잖아요. 이게 이천십 년 뉴 제네레이션입니다. 이때 산 차가 이거 뭐죠? 닛산 계열 있잖아요. 예전에 삼성이 닛산하고 해가지고 삼성자동차가 출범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본차 방식이라고 그래가지고, 어, 고장이 좋고 뭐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요걸, 요걸 선택하게 됐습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중고차 구매할 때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꼼꼼히 좀 창피하더라도 잘 선택을 하려고 하면 아까 휠하우스나, 저도 일반인이잖아요. 일반인이 뭐 간단하게 볼 수 있는 정도, 휠하우스나 뒤에, 어, 뒤에 판넬 사고, 그 골격 사고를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골격 사고가 있는지 잘 보시고요. 나머지 같은 경우는 뭐 교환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여기도 안 봤어요. 여기. 어, 요거는 출고 때 그대로잖아요. 이렇게 점점점점이 있고 뭐 그렇게 크게, 어, 영향을 미치진 않는데, 그 판넬 사고 같은 경우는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고, 그리고 또 속아, 속았던 이유 또 한, 한 가지, 한 가지를 보면 이게 뭐 보면 부식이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보시면 부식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선택을 했는데 반은 성공 반은 실패를 했던 것 같습니다. 하여간 중고차 선택할 때 잘 꼼꼼히, 어, 확인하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 여러 가지, 그쵸? 비용이, 비용을 잘못 사면 더 많이 들어갈 수 있고, 잘못, 어, 잘 사면 진짜 득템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예, 모두, 모두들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